489번 문제입니다. 두 2차 방정식에서 각각의 근 중 공통근이 아닌 것을 각각 알파, 베타라고 할 때 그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첫 번째 2차 방정식 인수분해를 해볼게요. 자, 먼저 20은 1, 20, 그 다음에 여기 1, 1 해주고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이면 되죠. X 플러스 1, 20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돼서 x는 마이너스 1 또는 20분의 1이 해가 됩니다. 자, 두 번째 2차 방정식 20x제곱 플러스 21x 플러스 1은 0, 1, 20, 1, 1 그대로 플러스 해주면 돼요. X 플러스 1, 20x 플러스 1은 0. 따라서 x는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20분의 1이 됩니다. 공통근은 둘이 공통인 거, 바로 마이너스 1이 공통근이 되고 그게 아닌 것을 각각 알파, 베타라고 하고 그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공통근이 아닌 두 근, 요거 두 개를 더하면 되는 거예요. 따라서 정답은 0이 됩니다.